Hello everyone. 낭독 대한민국 영어, 중국어 날개 만들기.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 드리는 E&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. 오늘은 333번째, 333이네요. 333, 333번째 영어 명언 시간입니다. 오늘의 명언은 화는 값비싼 사치가 될 수 있습니다. 화는 값비싼 사치가 될 수 있습니다. Italian proverb. 이탈리아의 속담, 이탈리아에서 내려오는 속담이네요. 우리나라에서 내려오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듯이 어떤 게 있을까요? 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, 아니면 티끌 모아 태산, 뭐 여러 가지 속담이 있죠. 여기서는 이탈리아의 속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Anger 하면 angry 하면은 화난. I am angry. 나는 화가 났어요. I get angry. 나는 화났어요. 이런 뜻인데 anger는 화남. 그래서 여기서는 화라고 되죠. 화는 can be, can do, I can do it 할 때 can do 하면 할 수 있다지만 can be 하면은 be 동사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죠. 그래서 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An expensive luxury. An expensive luxury. Expensive 하면 비싼, 값비싼 뜻이죠. Luxury는 사치입니다. 그래서 화는 값비싼 사치가 될 수 있습니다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자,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자, 우리가 살다 보면 화낼 때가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있죠. 그게 내 뜻에 부합하지 않아서 내가 보기에 저게 정의고 이건 아닌 것 같아. 부정한 것 같아. 그럴 때 막 화가 나는 거잖아. 이게 정의감에 불타서. 그렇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맞다는 보장도 없고 나중에 화내고 나면 후회될 때가 많잖아요. 그래서 내가 화내고 난 다음에 내가 치러야 될 대가도 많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아마 이런 속담이 있지 않을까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화는 값비싼 사치가 될 수 있다. 화내고 나면 우리가 또 받아야 될 대가들이 또 많다, 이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그 이탈리아 사람들은 심지어 그것이 정의로워 보여도 화낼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정의를 보고도 그렇게 화낼 필요는 없고 일단 스무스한 가운데 어떤 일 처리를 해야 된다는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오늘 영어 명언 한 번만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화는 값비싼 사치가 될 수 있습니다. Italian proverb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Anger can be an expensive luxury. 감사합니다. 영어, 중국어 날개 만들기.